사람들이란 서로 나누고 살아갈 수 있을까? 생일 축하한다고? 고마워. 진심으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할 수 있을까?
잘 부탁드립니다. 최도경 리포터입니다.
그때부터였을 거다. 삼십오 분이나 늦으셨네요. 이제 이십 분 남았어요.
뭐야 이 남자! 그런 말이나 하고 늦는다고 문자 했는데? 어, 어.
내 인생의 변환점이 시작된 게. 어, 괜찮으세요? 아, 죄송합니다.
아저씨 똑바로 보셔야죠.
아, 정말 죄송합니다.
괜찮아? 아, 괜찮아요. 어라? 아프지 않아.
왜 갑자기 아픈 거지? 아, 뜨거워!
안 뜨거워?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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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이 여자가 아프면 내가 아파지는 거야?
왜 이래요? 왜 이러냐고요?
아, 이거 오늘 그랬죠? 오늘 낮에.
그건 왜요? 어? 당신 미쳤어요? 아, 당신이 뭔데?
말도 안 돼. 이건. 이 이야기는 내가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이야기. 예지웅입니다. 당신 지금 여기저기 막 자기 몸을 꼬집고 때리고 있지?
뭐야? 당신 어디야? 나 훔쳐보는 거야 지금?
아, 이 여자가 진짜. 아, 됐고 만나서 얘기해요. 그쪽 사는 아파트 앞에 카페에서 봅시다.
왜 말을 끊고 난리셔?
열 시 늦지나 마요.
하, 대기나 늦지 마요.
우리들이 사랑을 하게 되는 이야기. 사랑일까? 진짜 이 여자가 진짜, 아, 그냥 잠 좀 자라니까.